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3월 23일 또 3차로 이렇게 13품종 종자목들을 올려봅니다. 저렴하게 입찰 하셔가지고 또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꽃도 예쁘게 한번 피워보고 하십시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신비입니다. 중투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신비이고요. 2번은 원명입니다. 원판 항아가 아주 멋지게 피는 개체죠. 원명도 이번 전시회 때 아주 멋지게 꽃이 또 잘 피워서 나와서 아주 상도 받았던 멋진 개체입니다. 그리고 3번은 단엽성의 한엽사피입니다. 변이 이렇게 한엽변인데 굉장히 엽이 아주 후육이면서 아주 예뻐서 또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4번은 까닥지 입변 서반이고요. 서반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으면서 변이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변도 예쁘고 그래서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진 까닥지 입변 서반입니다. 네, 5번은 입변 서반 중투이고요. 전체적으로 서반 중투로 이렇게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신화 한쪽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서반 중투로 멋지게 올라오고 있지요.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6번은 두가보입니다. 입변 서반하고 산반복륜하고 두가보입니다. 입변 서반도 아주 서반 무늬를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물고 올라오고 있고요. 산반복륜도 아주 진청의 산반복륜으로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육이고요. 변 자체가 아주 예쁩니다. 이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개체 되겠습니다. 7번은 입변 또 서반중투고요. 이 개체도 아주 색감이 굉장히 화려한 그런 서반중투입니다. 예쁘게 또 여러 촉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8번은 입변 중투인데요. 이 개체도 변이 이렇게 중배 부른 그런 한엽변이 아주 좀 배양을 잘 못해서 그렇지 실제로 배양을 잘 하시면은 색감도 그렇고 아주 변이 후육입니다. 이 실제로 만져보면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입니다. 끝으로 가면서 끝이 딱 오가져 있고요. 힘이 있습니다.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제대로 배양을 하면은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신한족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9번은 입변복륜입니다.
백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후육질에 백복륜으로 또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8번은 10번은 윤파지아입니다. 일본 춘란이지만 아주 호피 무늬가 극황색으로 멋지게 발현이 되어 있어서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양쪽으로 자마 두 촉도 나중에 신화로 올라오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하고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한엽변에 또 호피 무늬가 화려한 그런 멋진 개체입니다. 그리고 11번은 두가보입니다. 황원소하고 또 입변 서반하고 이렇게 보시면 두가보고요. 이 입변 서반은 산채 출발입니다. 뒤에 산채 뿌리하고 벌브하고 또 생강근이 달려 있었던 그 직근하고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대로. 그래서 예쁘게 또 황화소심도 한번 작품 만들어서 피워 보시고요. 입변 서반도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12번은 동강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예쁜 동강이고요. 이번 전시회 때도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서 사람들 눈길을 끌게 했던 그런 개체지요. 아주 예전에는 상당히 고가였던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13번은 일출봉입니다. 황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종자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3차로 또 종자목들로 준비했고요. 또 배양하셔가지고 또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꽃도 피워 보십시오. 1번부터 뿌리 벌버 자세히 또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신비입니다. 신비는 중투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전시회 때 또 늘 출품도 되기도 하고 수상권에 드는 그런 개체이기도 합니다. 꽃이 상당히 예쁜 신비입니다. 촉수 지금 5촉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길이는 18cm에 폭은 0.8이고 0.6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지금 뒤에 두 촉은 뿌리가 없고요. 힘을 실어준다고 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 뒤에 촉은 나중에 노대가 날 수 있습니다. 전진전지 이 세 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중투복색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5촉에 자마 2개니까 신화 올리고 하면 조금만 있으면 또 꽃도 볼 수 있겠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 하지만 아주 꽃이 중투복색화가 상당히 예쁜 신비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조금 잘 배양하시는 분이 배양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신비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조금 부실합니다. 근데 죽을 개체는 아닌데요. 조금 잘 배양하시는 분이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촉수 지금 5촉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이제부터 조금 한 3촉부터
발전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뒤에 두 촉은 한 촉은 나중에 노대가 날 수도 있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진 중투복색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상당히 꽃이 예쁜 신비입니다.
네, 2번은 원명입니다.
원판 항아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죠. 이번 전시회 때도 아주 꽃을 상당히 황화로 멋지게 피워가지고 전시회 출품이 되어서 상도 받고 왔던 그런 개체입니다. 작년에도 그랬고 아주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서 원판 항아 중에서는 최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정말 꽃이 아주 예쁘죠. 가격 대비 상당히 저렴한 그런 원명입니다. 꽃 대비. 꽃이 그만큼 이쁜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많이 저렴한 편에 들어가죠. 예쁘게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요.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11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2번은 원명입니다.
원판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원명 뿌리고요. 지금 촉수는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원명은 뿌리가 이렇게 좀 가늡니다. 원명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다른 뿌리들에 비해서 뿌리가 이렇게 가늘면서 가닥수가 조금 많으면 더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원판 하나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3번은
환엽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무늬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아주 예쁘게 또 들어 있습니다. 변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단엽 같은 그런 단엽성의 환엽사피고요. 변은 상당히 예쁩니다. 사피 무늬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죠. 예쁘게 한번 아담하게 배양해 보십시오. 굉장히 변이 이렇게 단엽까지 예쁜 그런 환엽사피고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각 촉에 자마 하나씩 있습니다. 길이는 13cm에 폭은 0.7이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아주 단엽처럼 예쁘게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모주 촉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여기에 있습니다. 작은 상당히 아주 배는 굉장히 이렇게 예쁘면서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은
환엽사피 뿌리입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이렇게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쁘죠. 사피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굉장히 엽이 아주 단엽같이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촉에 지금 자마가 여기 하나 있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아, 자마 두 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 이쪽에도 또 하나 있네요. 각 촉에 하나씩 있습니다.
네, 4번은
까닥지 입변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엽은 굉장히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서반 무늬가 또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변도 예쁘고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3cm에 폭은 0.5이고요. 아, 0.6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까닥지성의 입변 서반입니다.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까닥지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고요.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까닥지성의 그런 입변입니다. 이것도 오가져 있으면서 힘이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자마 여기 하나 있네요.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또 촉수도 늘려서 멋지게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엽성이 굉장히 까랑까랑한 그런 까닥지 입변입니다. 입변 서반입니다.
네, 5번은
입변 서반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서반 중투로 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무늬가 발현되어 있죠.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도 이렇게 한쪽이 아주 예쁘게 서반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화려하게 무늬도 발현도 시켜보고 하십시오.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9cm에 폭은 0.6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 촉 만들어서 화려하게 또 무늬 발현시켜 놓으면 상당히 관상미도 있겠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입변 서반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닥수도 많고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신화가 또 한쪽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좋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무늬도 이렇게 서반 중투로 예쁘게 또 들어 있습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가 아주 색감도 예쁘게 이렇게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네, 6번은 두가보입니다. 입변 서반하고 또 산반복륜하고 그렇게 두가보고요. 먼저 입변 서반부터 보시면 아주 색감이 황으로 멋지게 서반 무늬가 발현되어 있지요. 전진쪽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서 화려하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또 발현되어 나왔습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작품 만드시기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세력을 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산반복륜입니다. 아주 초세가 상당히 멋진 그런 산반복륜이고요. 진청에 이렇게 산반복륜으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 색감은 황입니다. 작품 만드시기 좋습니다. 촉수도 늘려서 예쁘게 또 한번 발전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입변 서반하고 산반복륜하고 두 가보에서 가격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6번은 입변 서반하고 입변 또 산반복륜하고 두 가보입니다. 먼저 입변 서반부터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그리고 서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죠.
예쁘게 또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화려하게 잘 무늬가 발현되어서 나온 그런 입변 서반입니다. 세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그리고 입변 3번 복륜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닥수도 네 가닥이 건강하고요. 3번 복륜으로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 여기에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도 예쁘게 배양하셔서 촉수도 한번 늘려보십시오. 아주 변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진청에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반하고 입변 3반 복륜하고 이렇게 두 가보입니다.
네, 7번은 입변 서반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서반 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전 입장이 이렇게 아주 깨끗하면서 굉장히 화려한 그런 서반 중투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촉수도 늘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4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 입변 서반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서반 중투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죠. 색감이 굉장히 예쁜 그런 서반 중투입니다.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예쁘게 또 촉수도 늘려서 멋지게 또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아주 화려한 그런 서반입니다. 이 서반 중투입니다.
네, 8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 중배 부른 그런 한엽변에 아주 녹화 대비도 상당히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지금 그늘에서 키워서 색감하고 또 이랬는데 실제로 빛을 많이 주면서 제대로 배양을 하면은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개체입니다.
그래서 뒤에 모주촉을 보면은 잎이 중기가 부르면서 끝으로 가면서 딱 오가져 가지고 힘이 있습니다. 끝부분에 이렇게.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아주 빛을 많이 주면 제대로 또 자기의 성질을 또 이렇게 가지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1.5촉에 지금 신화가 한쪽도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신화도 멋지게 또 올려서 예쁘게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촉수 1.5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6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신화 한쪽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엽이 굉장히 중배 부른 그런 한엽변에 아주 예쁜 입변 중투입니다. 세력받으면 아주 멋지게 또 발전할 수 있는 개체고요. 촉수는 지금 1.5촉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의 한 입장에 있어서 1.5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9번은 입변 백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백복륜으로도 무늬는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자그마한 하지만 아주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이게 한 입장에 약간의 스크래치, 이게 약간 반점이 조그마한 게 있습니다. 뭐 크게 번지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신화가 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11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두 입장에 약간의 이렇게 갈변 현상이 조금 있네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기부까지 백복륜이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입변의 백복륜 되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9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아주 백복륜으로 변이 상당히 까랑까랑한 그런 입변 복륜입니다. 아담하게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진 입변 백복륜입니다. 네, 10번은 아주 윤파지아입니다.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자기 최상작입니다. 그리고 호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전 입장 깨끗하고요.
아주 화려한 그런 호피 무늬를 자랑하는 그런 개체지요. 변이 굉장히 강엽이면서 호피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일본 춘란이지만 윤파지아도 여러 종 만들어서 전시회 때 또 늘 출품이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동양난 부분에서 상도 많이 타는 개체지요. 촉수는 지금 한쪽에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튀고 있습니다. 만약에 신화로 지금 발전 중에 있는데 신화로 두 촉 다 올라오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벌브가 튼실해서 전진의 아주 최상작인 윤파지하고요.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25cm에 폭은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네, 10번은
호피반입니다. 윤파지아이고요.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지금 한쪽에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또 튀고 있지요. 그래서 신화로 발전하면 두 쪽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호피 무늬가 아주 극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윤파지아이고요. 한쪽에 지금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작은 최상작입니다.
네, 11번은
두가보입니다. 산채 출발에 입변 서반하고 항원소입니다. 먼저 항원소부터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는 4가닥이고요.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종자목으로 기려 보십시오. 지금 1.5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벌브 하나에 또 한 입장이고 여기에 또 자마도 있습니다. 뒤에 벌브에도, 그리고 전진촉에도 보면은 자마가 또 이렇게 하나 있죠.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 늘려서 항아 소심도 한번 피워보고 하십시오. 1.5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산채 출발의 서반입니다. 이 개체는 뒤에 지금 산채 생강근 이렇게 달려있다가 떨어지는 개체 요 그대로 지금 붙어 있죠. 그리고 산채 벌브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촉을 채란을 해가지고 이렇게 점점 발전이 되어서 나왔고요. 서반 무늬는 또 이렇게 뒤에 쪽에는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아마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여번 이렇게 넓어지면서 아주 예쁘게 발전이 되었는데요. 촉수는 지금 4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이렇게 무늬도 또 화려하게 발현도 시켜 보시고요. 항원소하고 또 산채 출발에 입변 서반하고 두가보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6만원입니다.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서 항아 소심도 피워 보시고요. 또 서반도 이렇게 화려하게 빛을 많이 주면서 제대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12번은
동강입니다. 아주 주금소심이 상당히 예쁜 개체죠. 이번 전시회 때도 동강도 아주 꽃을 잘 피워가지고 전시회 출품이 됐죠. 뭐 동강 자체는 아주 전시회 때 늘 상을 받는 그런 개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종자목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 하고요. 안에 충의 흔적이 조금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꽃 피우고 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뭐 이것 때문에 더 문제가 되고 그럴 건 없습니다. 치료는 다 됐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또 옆에 자마 하나 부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뒤에 촉에 입장이 두 입장이 잘려져 있고요. 전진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예쁘게 배양하셔서 촉수 늘려서 멋진 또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예전에는 동강도 상당히 고가였던 그런 개체지요. 꽃 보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저렴하게 입실을 하셔가지고 멋지게 촉수 늘려서 예쁜 꽃 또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두 촉에 신화 한쪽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6cm에 폭은 0.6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12번은 동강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도 많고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 자마가 신화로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충의 흔적이 조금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네, 13번은 일출봉입니다. 아주 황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진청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변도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마합니다. 사이즈 꼭 감안하고 보십시오. 촉수 2.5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입장 이렇게 있는 게 2.5촉이고요. 이게 뭐 더 다 들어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두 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2.5촉에 지금 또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도 예쁘게 늘려서 멋진 황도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길이는 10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시고요. 또 꽃도 한번 멋지게 황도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13번은 일출봉입니다.
아주 또 뿌리는 이렇게 조금 까매도 단단합니다. 뿌리 지소질 비료를 조금 많이 주셔가지고 그렇지 단단하고요. 키우시는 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지금 자마 두 개 이렇게 튀고 있습니다. 아주 진청에 멋진 그런 일출봉이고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작품을 만들어서 예쁜 또 황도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꽃이 상당히 예쁜 황도화가 피는 일출봉입니다.
네, 이렇게 3차로 종자목들로 또 준비해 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또 예쁘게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배양도 하고 해보십시오. 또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 7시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